허준은 1999년 11월 22일부터 2000년 6월 27일까지 방영된 MBC 64부작 드라마입니다. 주 조연 배우들의 열연과 각본의 완성도가 뛰어나 최고 시청률 64.8%를 기록하였고, 이는 대한민국 역대 사극 최고의 시청률로 당대 국민 드라마의 반열에 오른 불후의 명작입니다. 출연자들의 과거와 현재. 전광렬, 당시 39세, 현재 63세, 추계예술대학교 음악학과를 졸업했으며 1980년 TBC 23기 공채 탤런트입니다. 음악학부에서 바순을 전공했지만 음악보다는 연기를 하고 싶어 아버지에게 배우가 되는 것을 허락받은 대신 집에서 쫓겨났으며 그 후 스타덤에 오르고 나서야 아버지로부터 용서를 받았다고 합니다. 황수정, 당시 28세, 현재 52세, 경원전문대 디자인과를 중퇴했으며 1994년 SBS 1기 MC로 선발되어 방송인으로 데뷔 후 MBC 특집극 칠갑산에 출연하며 연기자로 전향했습니다. 허준에서 여주인공 예진 아씨 역을 맡으며 톱스타 반열에 올랐지만 마약 투약 혐의와 불륜 스캔들로 몰락하여 연예계는 사실상 은퇴 상태입니다. 임현식, 당시 53세, 현재 77세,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를 졸업했으며 1969년 MBC 1기 공채 탤런트입니다. 대표적인 감초 배우 중 하나이며 드라마 허준에서 의녀 홍춘에 반해 시종일관 홍춘이를 외치며 열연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사실상 배우 활동은 접고 양주에서 농사일에 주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병세, 당시 36세, 현재 60세, 고등학교 2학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캘리포니아 주립대 롱비치 전자산업공학을 졸업한 뒤 1986년부터 미국에서 연극 배우로 활동하다가 1993년 영화 웨스턴 애비뉴로 데뷔했습니다. 드라마 허준에서 주인공 허준의 앞길을 가로막는 유도지 역할을 맡으며 연기력을 뽐냈으며 아침 드라마의 불륜남으로도 많이 출연했습니다. 주현, 당시 58세, 현재 82세, 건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했으며 1970년 KBS 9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 베트남 전쟁을 다룬 반공 드라마의 군인 자문 역으로 나왔다가 연기력을 인정받은 특이한 케이스로 반공 드라마 사극에 자주 등장했습니다. 영화에서는 큰 대박작은 없으며 지금까지도 드라마에 꾸준히 출연 중입니다. 이희도, 당시 43세, 현재 67세, 서울예술전문대학 연극과를 졸업했으며 연극계에서 활동하다가 회천문에서 광해군 역에 캐스팅되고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여명의 눈동자, 모래시계, 허준, 상도, 대장금 등 굵직굵직한 작품에 많이 출연하였습니다. 홍충민, 당시 21세, 현재 45세, 제주대학교 한국화를 전공했으며 1997년 MBC 26기 공채 탤런트입니다. 1997 미스코리아 제주진 출신으로 허준의 아내 이다희 역할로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2009년 결혼 후 남편의 거주지 미국으로 이민을 갔으며 드라마 밥절을 끝으로 연예계 은퇴를 선언하였습니다. 정혜선 57세, 현재 81세, 1961년 KBS 공채 1기 탤런트로 데뷔하여 초기에는 주로 KBS에서 활동하였으나 나중에는 타 방송국에도 많이 출연하였으며 대표작은 주로 MBC 쪽이 많습니다. 젊을 때부터 노역을 많이 맡아 노역 전문으로 굳어졌으며 전광렬과는 허준, 제빵왕 김탁구, 당신은 너무합니다에서 모자 관계로 다수 출연하였습니다.